정수의 계산. 양수와 음수가 섞여 있는 문제를 계산해 볼까요? 숫자를 많이 적어 보았어요. 풀3 풀마이 마프로 마마일 풀풀4 풀풀7 풀마3을 계산해 보죠. 먼저 더하기 빼기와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로, 부호가 다르면 마이너스로 바꾸어 하나로 만들어주세요. 풀3이 있고요. 풀마이는 마이, 마프로는 마오, 마마일은 풀1, 풀풀4는 풀4, 풀풀7은 풀7, 풀마3은 마3으로 정리했어요. 다음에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모아주고 중간에 더하기를 한 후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모아주죠. 플러스끼리 더해주면 3147을 더해주면 플러스 15, 마이너스끼리 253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10. 간단한 15 빼기 10이라는 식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5 빼기 10을 하면 정답 5를 찾아냈네요. 두 개씩 계산하는 방법도 있어요. 우선 두 개씩 묶어주세요. 첫 번째 풀3 마이는 풀1, 두 번째 마오 풀1은 마4, 세 번째 풀4 풀7은 풀11, 마지막은 마3으로 정리되었어요. 네 개만 남았네요. 역시 두 개씩 묶어놓아요. 이제는 묶은 것을 계산합니다. 앞에 것 풀1 마4는 마3, 뒤에 것 풀11 마3은 풀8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마3 풀8을 계산하면 풀5로 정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